아이가 말이 늦어요. 대체 어떻게 가르쳐줘야 하죠? 계속 가르쳐주는데도 언어가 늘지를 않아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언어재활사 이지쌤입니다. 영상 보시는 우리 이지 어른 여러분, <laughs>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 웃음 가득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이지 어른님들은 혹시 어릴 적 이지 아이였을 때가 기억나시나요? 저는 7살쯤은 조금 기억이 나는데 그보다 어린 시기는 아주 단편적인 것들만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말이라는 거를 배웠던가? 기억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말을 배운 기억이 있으세요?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우리 주변에서는 잘만 발달하는 언어 능력이 왜 우리 아이는 느린 건지, 무발화 증상이 왜 나오는 건지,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는 어떻게 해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한번 해보고자 해요. 이지쌤이 오늘 언어 능력을 배워가는 관점들에 대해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여러분, 말을 배운 기억이 있으세요? 아마도 언어에 대한 이 배움은 글자를 배우는 시기쯤부터 기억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방에 붙은 벽보에 적힌 글자들을 보면서 가나다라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니 어느 순간 이제 기역이 그 소리가 나는 거구나. 그리고 모음 아 같은 경우는 아 소리가 나는구나. 그래서 이것들을 합치면은 가라는 소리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알게 모르게. 이런 것들을 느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신 분들은 말을 배운 경험이 있나? 하시면서 조금 더 커서 영어를 배우던 시기를 떠올리셨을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말은 배울 필요가 없었는데 영어를 배우기 시작하니 너무 어려웠던 기억이요. 그럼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면요. 우리 학창 시절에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금방금방 느셨어요? 어찌 보면 그 영어라는 것도 언어고 말이잖아요. 그것도 계속 하다 보면 우리나라 말처럼, 아니 우리말처럼까지는 아니어도 비교적 금방금방 늘어야 하는 것 아닌가? 아, 우리 엄마가 영어 학원에 쏟아부으신 돈이 얼만데. <laughs> 에이, 이지쌤, 그건 다르죠. 문법부터 시작해서 단어도 외워야 하는 게 얼마나 많았었는데요. 라고 하신다면, 근데 우리말이라고 달랐나요? <laughs> 그런데 애기였을 때 우리 이지 어른님들은 인생을 채 3년도 살지 않았을 때 벌써 수백 개가 넘는, 1,000개가 넘는 단어를 알았고 단어의 수가 하루에만 수십 개씩 늘어나셨답니다. 그렇게 커오셨는데 중학생쯤 되어서 더 할 줄 아는 게 많고 아는 게 많아졌으면 더 잘, 더 빨리 외국어를 배워내야 하는 게 아닌가요? 뭔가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지 어른님들은 대부분 이런 방식으로 커오시고 어른이 되었을 거예요. 적어도 모국어 능력을 배워내는 느낌조차도 없었고 또 너무 수월했던 것 같단 말이죠. 우리말을 배우는 게. 그런데 우리 아이가 지금 말이 조금 느린가요? 아이의 모습을 보면 한 번씩 걱정이 되는데 주변에 이걸 이야기를 하면 한 번쯤은 듣는 이야기. 네, 때가 되면 한다고들 하시죠. 아이고, 외국어도 아니고 우리나라 말을 뭘 가르쳐. 아이가 크면 다 말은 알아서 하는 거야. 크면 다 해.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내가 이렇게 컸으니까. 내가 키워보니 이랬으니까. 대부분 이런 발달기를 거치니까 그렇습니다. 경험적으로 봤을 때 나와 내 주변은 주로 이러한 일반적인 경험이 대부분 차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이 맞냐 아니냐? 많은 분들이 이지쌤에게 이 질문을 하고는 하시는데요. 결국 정답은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아이는요, 태어나기 전부터 언어 능력과 관련된 그리고 언어 능력의 기본적인 무언가들을 조금 갖추고 있어요. 그 중에 두 가지가 아이들은 자신의 모국어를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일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익혀갈 수 있는 일정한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간은 소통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그런데 언어라는 것은 그 소통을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인 거죠. 뭔가 불편함을 해소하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지금 이 기분을 공유하고 싶어서, 외로워서, 소속감을 얻고 싶어서 등등 우리 인간은 어릴 때부터 소통하고 싶은 마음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어린 시기의 아이들은 본래 가지고 태어나는 언어를 터득할 수 있는 능력과 소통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합체해서 스스로 초기 언어를 터득해 갈 수 있어요. 초기 언어의 대표적인 형태들은 울음이나 옹알이, 그리고 다양한 표정들 등등이 있죠.
그러면서 아이가 태어나고 몇 년 동안 아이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이 능력을 사용해서 자신의 여러 가지 욕구를 채워나가기 위해 미성숙한 형태의 언어를 사용해요. 그러면서 다른 영역들, 인지 능력이라든지 감각적인 부분, 그리고 정서 등등 이런 영역들이 함께 발달해 나가면서 이제는 터득한 기초적인 언어 능력을 바탕으로 보다 넓게 배워가는 시기가 옵니다. 사실 아이 입장에서는 매분 매초가 전쟁입니다, 여러분. 아이의 머릿속이, 뇌가 아주 치열한 전쟁터예요. 왜냐하면 아이의 하루 모든 시간이 배움의 시간이거든요. 아이가 여기저기 놀러 가는 것도 그런 걸 떠나서 매일매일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먹는 것도 만지는 것도 전부 다요. 그러면서 아이가 여러 가지 측면들이 발달을 해 나가고 배워가고 그러면서 아이의 소통의 욕구는 더욱더 다양해지고 강해지고 아이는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자신도 모르는 새에 조금씩 조금씩, 아니요, 많이씩 많이씩 더 배워가게 됩니다. 아주 어린 시기 때 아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언어를 터득할 수 있는 능력과 소통을 하고자 하는 욕구, 그리고 아이가 커가는 매 시간이 배움의 장이라는 말씀까지 드렸는데요. 그런데 지금 우리 아이가 말이 좀 느려요. 이때 우리 어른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관점에서 아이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아이가 언어를 터득할 수 있는 능력을 잘 갖추고 태어났는가예요. 지금까지 아이를 키워오면서 아이가 옹알이나 울음, 그리고 좋고 싫은 표정이나 감정들을 적절하게 보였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자신이 터득한 것을 어린 시기 때 시기에 맞게 잘 썼는지, 이것은 추후 표현 언어 능력과 연관이 되겠죠. 또 엄마 아빠의 말소리나 표정에 아이가 적절한 반응이 있었는지, 이것은 추후 아이의 이해 및 수용 언어 능력과 연관이 있을 것이에요. 두 번째, 우리 아이가 소통을 하고자 하는 욕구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이게 점차적으로 넓어져 가는지예요. 이것을 체크해 보셔야 해요. 아이가 한 달, 두 달 커가면서 소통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계속 유지가 되고 아이의 개월수나 나이에 맞게 세밀한 일상에서의 사항들도 소통을 하려고 하는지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는 어릴 때는 요구르트를 먹고 싶다, 요 정도만 이제 엄마한테 욕구를 보이다가 이짜짜짜짜짜 욕구, 욕구 이런 식으로 이제 미성숙하게 보였겠죠. 좀 더 크면 우리 아이는 단순하게 요구르트를 먹고 싶다 라는 욕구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요구르트를 빨대를 꽂아 먹고 싶다, 혹은 내가 좋아하는 컵에 담아서 먹고 싶다, 이렇게 욕구가 점점 세밀해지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아이가 춤을 췄을 때 예전에는 엄마만 맞장구를 쳐주면 됐었는데 이제는 옆에 앉아있는 아빠도 함께 맞장구를 쳐줘야 하지는 않는지, 이렇게 아이가 커가면서 점점 세밀해지는 욕구에 대해 꾸준히 소통하고자 하고 소통의 방법이 점차 발달해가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일상의 하루하루에서 아이가 무언가를 배워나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직 말이 또래보다 느리더라도 아이가 할 수 있는 소리나 단어가 천천히이지만 늘고 있는지, 아이의 몸의 변화를 보시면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는 잘 걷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 조금 잘 걷기 시작하고 또 조금 더 크면은 계단이나 이런 것들을 미성숙하게 이렇게 오르내리다가 점차 그 모습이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것처럼 아이가 어른의 말을 이해하거나 표정을 알아보고 눈치를 보거나 또 아이가 낼 수 있는 말소리가 점점 다채로워지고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우리 아이를 한번 체크해 봐 주세요. 그 후 우리 아이에 대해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볼지 조금 더 기다려 볼지의 유무를 결정해 주세요. 다음으로 일상에서 아이의 언어 발달을 위해 우리 어른이 해주어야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점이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통해 우리 어른이 해주어야 할 것을 결론 낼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laughs> 아이가 언어를 스스로 터득하는 능력을 극대화해주기, 그리고 아이의 다양한 소통 욕구를 어른이 넓혀주기, 하루를 계속적으로 배움의 시간으로 만들기, 이 세 가지를 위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 어른이 해주어야 하는 일입니다. 자, 아이가 첫 번째로 언어를 스스로 터득하는 능력을 타고나기는 하지만 이것이 오래 가지는 않아요. 굉장히 어린 시기 때의 이야기거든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몇 년 동안은 이 힘이 이제 발휘가 되고 몇 년 뒤부터는 이 힘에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환경, 생활에서 아이가 여러 가지 언어 능력들을 배워가야 더 높은 차원의 언어 능력 수준들이 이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주어야 하느냐? 마치 중학교 때 영어를 배우던 환경과 비슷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영어 과목 시간에만 잠깐 영어를 하면은 절대 빨리 늘지를 못합니다. 학교 수업 시간만으로 영어가 느셨다는 분들은 네, 부럽습니다. <laughs> 그러나 현재 우리 아이는 배움의 환경이 일상 내내 조성이 되어야 하는데 그게 이제 짧은 시간만으로는 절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상 전체를 아이의 의사소통 능력을 넓혀주는 시간으로, 적극적인 시간으로 여기시고 생활화해 주셔야 하거든요. 아이가 말이 느려서 울음이나 떼를 쓰는 단계, 이런 것들로 이제 자주 표현을 하는 단계라면, 먼저 우리 이지 어른님들은 이 아이의 떼와 울음에 조금 더 초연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laughs> 아이는 현재 상황에서 그게 자신의 소통 욕구를 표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가 표현할 그 기회를 제발 제발 꼭꼭 주세요. 어른인 우리는 아이의 그런 떼쓰거나 우는 소리가 조금 더 크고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그렇게 소통할 기회를 뺏어버리면 결국 아이 입장에서는 자신의 소통 욕구를 표현할 상황 자체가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것이거든요. 아이가 일상에서 표현할 수 있도록 뭐든지 쉽지 않은 상황으로 만들어 놔주세요. 대령해 주는 상황 아니고요. 아이가 원하고 표현하는 상황이면 뭐든지 좋습니다. 여기서 엄마 아빠는 거북이가 되어 주셔야 해요. 반면에 토끼처럼 빠른 엄마 아빠가 되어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토끼 엄마 아빠의 상황은 아이가 자연스러운 일상에서 먼저 자발적으로 감정이나 옹알이, 외계어, 미성숙한 단어 등을 표현할 때예요. 이때는 재빠르고 집중적으로 아이와 함께 눈 맞추고 감정과 그 상황을 공유해 주세요. 아이가 놀 때 냅두시면 안 됩니다. 하루 종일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아이의 의사소통을 확장해주는 경험의 장이라고 여겨주세요. 우리가 영어에 많이 노출될수록 빨리 배우듯이 아이에게 우선은 뭔가 조금 모자라는 상황을 만드셔서 거북이처럼 기다려주시고, 아이가 스스로 무언가 먼저 반응을 보이는 그런 상황일 때는 토끼처럼 빠르게 어른도 질적으로 충분히 반응해 주세요. 그래서 아이가 터득한 능력들은 추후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고 소통 욕구는 더 넓히며 나아가 아이가 조금씩 배워가야 한다는 것을 아이 스스로가 느껴야 해요. 우리 어른도 옆에서 하란다고 되는 경우보다는 내가 스스로 마음을 먹어야 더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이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할 줄 아는 것과 능숙한 것을 구분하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한 번 혹은 몇 번 했다고 능숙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이가 느리더라도 어른인 내가 먼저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몇 번 해본 것을 빨리 아이가 끄집어낼 때까지 충분히 반복하면서 능숙하게 만들어 주셔야 그 다음 것을 배울 준비를 마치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한 단어 표현이 있다면 그걸 먼저 자발적으로 정말 정말 많이 쓰게 하고 그럴 상황을 만들어 주시고 두 단어 문장으로 넘어가시기를 바라고요. 아이가 현재 할 수 있는 표현이 10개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선 그 10개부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써서 아이가 능숙해지도록 한 뒤에 새로운 단어를 알려주셔야 해요. 빨리빨리 뭐 하나를 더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는 어차피 그러면 안 하려고 합니다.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우선은 아이가 할 수 있는 수준의 그 단계를 능숙하게 만들어내는 경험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은 저 이지쌤과 함께 초기 언어 발달에 대한 관점들과 아이의 언어 발달을 촉진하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어요. 우리 아이를 말씀드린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시고 걱정이 되신다면 전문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이지 어른님들은 아이에 대한 사랑으로 거북이가 될 때와 토끼가 되어야 할 때를 잘 구분하셔서 긍정적인 의사소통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은 토끼처럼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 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 이지쌤은 다음번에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